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두 분 어떻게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아유, 잘 지내왔어요. <laughs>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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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었어요.
아, 이렇게 추운데 봄이 오다니요.
아,
이제 막 추위도 안 느끼시고 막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 이 추위도 다 지나고, 아니, 이제 좀 추위도 한번 꺾였다 싶었더니, 아니, 다시 추워져가지고요. 아니, 봄 좀 느끼고 싶어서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대한민국 북극 한파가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이건 추워도요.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추워요.
그래도 우리가 누굽니까?
야, 그렇죠.
흥부자 삼남매 아니겠습니까?
그 해야죠.
우리의 흥으로 요 추위 싹 날려버리자고요.
자, 그러면은, 자,
<laughs> 그런 의미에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야, 다 싹 날려버렸네.
네, 이렇게 추위도 싹 날려버렸는데 저희가 찾은 고향 마을 어딘가요, 수빈 씨?
충북 보은군 산외면 장갑리라 전해라.
어, 장갑니? 네. 아이고, 따뜻하다.
그렇습니다. 본격 고향 살아보기 프로젝트 고향 생각!
고향 생각.
네, 피디님, 저희가 이 따뜻한 마을 장갑리에서 처음으로 해야 될 일은 뭔가요?
힌트, 힌트.
힌트.
아, 힌트.
어, 돈인가요? 소?
어?
소인데?
그래서 봐.
어머.
야, 소가 정말 이쁘게 생겼네.
소가 그려져 있는데 저희가 오늘 찾아갈 주인공이 소인가요?
이 마을에 유명한 소가 있다고 그래서 그쪽에 가서 예, 소 구경도 좀 하시고 예, 마을도
아우. 네.
오.
이렇게 찬찬히 돌러 돌아보시고 예, 일단은 그 소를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아, 그러면 이번에는 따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함께 합심을 해가지고, 어, 저, 같이 가도 되는 거예요. 이야, 그럼 우리 화이팅을 한번 하자.
아우. 기대돼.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가자.
기나긴 농한기를 보내고 부지런한 농부들이 슬슬 기지개를 필 무렵 굽이굽이 산골짜기 아래 작은 하천이 마을을 가로질러 흐르는 말 그대로 산 좋고 물 좋아 살기 좋은 충북 보은군 산외면 장갑마을에서 일박 이일. 정유년 첫 번째 보름달이 뜨는 날을 기다리며 우리 삼남매 행복한 첫날을 시작했습니다.
가만있어 봐.
혹시 이소가 사는 집 어딘지 아세요? 요소, 요소.
아, 그렇게 하면은 일로 해서
네.
예.
저 이 길 따라서 끝에까지 쭉 올라가면은 맨 산 밑에 저 하나 사는 집이 있었어.
예. 아니, 이 소를 보고 단번에 그냥 알아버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난 그 소가 유명해서 그런 건지 알았더니 조카네 소래잖아. <laughs> 어떻게 된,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이 동네 명물이긴 한가 봐요.
<laughs> 아, 그러니까.
딱 한 번에 알아보시는 거 보니까 명물이네.
우리네 농촌에서 황소만큼 소중한 동물이 없었죠. 두툼한 어깨에 멍에를 얹어 고삐에 걸어놓은 끈을 끌고 으랴! 든든한 일꾼이자 농부들의 우직한 동료. 이곳의 황소는 또 어떤 고향의 모습을 담고 있을까요? 우리 삼남매 온 마을을 헤맨 끝에 마침내 주인공 황소 상봉. 커다란 덩치와 황갈색 윤기 나는 털, 날렵하면서도 단단해 보이는 뿔. 야, 멋지죠?
이건, <laughs> 이거는 소가 아니고 코끼리다. 딱 멀리서 보는데 이 코끼리가 한 마리가 서 있는 거예요. 매달려 있는 거예요, 나무에.
어, 이렇게 올 것 같고 확 돌면서 뒤로 뒷발로 팍 찰 것 같고 막 이런 거. 야, 소가, 야, 진짜 보은아, 싸울 생각 말아라. 내가 볼 때 이거 맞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안 귀여워.
와, 진짜 크다.
소 봐봐, 여기 봐봐. 맞지?
와, 이거 진짜 와, 진기명기야, 진기명기.
근데 이거 만져도 되나? 안녕.
쟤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 있잖아.
안녕. 안녕.
진짜 크다.
아니 근데 이거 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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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도, 야, 얘네들은 봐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크다.
와.
와, 어마무시하다, 진짜. 와.
야, 뿔이 어쩌면 이렇게 멋있게 생겼냐?
저는 코끼리.
어. 아, 안녕하세요.
야,
와, 아니, 가만있어. 저희 고향 생각에서 왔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아, 안녕하세요.
예,
이, 이, 이 소가, 아니, 안녕하세요. 이 소가 그, 그 유명한 소가 맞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북산이.
야, 북산이.
오.
예, 북산.
아, 와.
어이구. 이름도 참 복스러워요, 복산이.
맞아요.
야,
아,
아, 이 소가 이 동네 명물이라면서요.
아니,
아, 이 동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알아주는 소예요, 이게.
아,
알아주고?
전국에.
진짜요?
예.
와.
아니, 그럼 지금 한 몇 살이나 된 건데요?
예, 사십팔 개월, 사 년.
사 년.
사 년.
그럼 사람으로 치자면 몇 살인 거예요?
네 살.
이십 대 정도뿐이 안 돼요, 이십 대.
혈기왕성한
예.
그럼 지금이가 최고네.
나이네.
한창이네.
한창이네.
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보은 민속 소싸움 대회가 펼쳐지는 고장인지라 장갑리 일대에는 힘 좋고 승부욕 강한 싸움소들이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우리 북산이는 단연 눈에 띄는 선수입니다. 데뷔 일 년 육 개월 만에 대한민국 굴제 대회에서 상을 휩쓴 그야말로 소싸움계의 신예 스타. 장갑마을 아버님의 정성어린 보살핌 아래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해서 올해도 왕좌의 자리를 지킬 거라는데요.
아, 저희가 복산이가 아닌 북산에서 태어난다고 해서 북산이를 만났는데요.
북산이.
저희가 북산이랑 뭘 하면 될까요?
그러게요.
네, 이까지 오셨으니까 그래도 우리 소 키우는 체험, 예, 고향 체험을 좀 하셔야 되겠죠.
네. 오, 네.
예, 그래서 두 분은 예,
네.
예.
편안하게 소 죽도 좀 끓이고 북산이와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요.
예.
아.
예, 나머지 한 분은 예, 게임을 해서 예, 좀 진 사람 한 분은 어, 북산이가 여기 지금 많이 싸놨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이, 인 사람은 이제 이걸 치워야 된다 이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걸 뭐라 그래요? 똥이에요. <laughs>
변, 변, 이런 변이 있나?
변, 변이 나 이거, 아이고.
그럼 저희가 어떻게 게임을 진행을 하면 될까요?
예, 뒤에 보면 예, 우리 북산이가 좋아하는 지푸라기가 있습니다.
예.
예, 지푸라기를 똑같이 치시고
오!
예, 예.
예, 그 북산이가 선택하는 거예요.
어.
예, 앞에 두 명 선택한 사람은 예, 편안하게 따뜻하게 소주 끓여 가시고 예, 마지막에 선택받은 사람은 예, 저기 예, 변, 예, 소 분변을 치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똥을, 예, 변을 치우고.
아, 아이고, 빨리 지푸라기 치워야 돼. 이거 위치 선정이 중요해.
아니, 하자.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되지. 가만 있어봐.
아니야, 위치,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야, 야, 그렇게.
위치 선정이 중요해.
육호 결전의 시간.
발로 차, 발로 차. 야, 야. 자, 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병철 오라버니 선택.
어?
자, 병철이 형.
우와! <laughs>
아, 기다려.
야!
움직이지 마세요. 얘가 돌아볼 때까지 이거 다 먹고.
예.
아, 너무 앞에 되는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자, 이제 둘 중에 하나 누가 걸려도 걸려, 이제.
어, 진짜. 잠깐만. 어머, 어머.
어쩌다, 야, 걸려도 누가 걸려, 이제.
내 목이 어머, 야,
자, 자, 자.
과연 보원이냐 수빈이냐 북산이의 선택은?
야, 누구?
아, 내가 내가 지하. 저 공평하게 내밀었어요.
수빈이 무서워.
자,
야, 이게 내가 보니까 수빈이는 무서워서 <laughs> 가질 못해.
강수빈, 예. 당첨.
아이고, 이런 변이다. 수빈이 당첨!
그렇게 해서 막내만 홀로 북산이 곁에 남겨두고.
아,
아이고, 지도자님.
아이고, 자, 자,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까 봐놓고서.
<laughs> 자, 그러면 저희들이 또 이렇게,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소죽을 써야 될 텐데 저희한테
죽을 써야죠.
에, 죽을 쓰는데, 에, 여기 이제 풀이 이렇게 있잖아.
방법을 좀. 예.
근데 이제 이게 한 가지만 아니고, 에, 짚하고 요 섞인 거 풀하고 요거하고 섞어서 여기다 담아갖고 저짝에 이제
네. 예. 예. 예.
어.
오면 거기 이제 죽통에다 놓고 거기 사료를 여러 가지 넣어서 예, 나무를 떼서 하는 거니까 이걸 일단 이렇게,
예. 예. 어, 아, 이거는 그럼 다 지금 벌써 갈아 놓은 거네요?
예, 하는 걸 이제 다 해놓.
아, 그래요?
이게 그냥 풀이에요?
수입 풀인데 이제 아주 비싼 거예요. 이거는 키로에 뭐 한 오백 원씩 가는 풀, 상당히 비싼 풀이야.
어. 아.
그러면은 보은이가 이거 가져오면은 나는 그동안 자, 불을 펴놓게.
그렇죠.
그래, 그럼 그걸 좀 해주지.
저희가 이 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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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착착착착.
그런데 아, 여기
아, 여기 이거예요? 어.
특별 제작으로 해서 어, 아주 정성 들이게 나무를 떼서 예, 우리 그 옛날 보리밥 쌀밥 해 먹듯이 옛날식으로
예. 예. 예.
아, 오라바!
야, 벌써 왔어?
우리 북산이 밥 대령이요.
야, 야, 그러면 너 놓아야 돼.
아니, 아직까지 불도 안 피우고 뭐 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 지금 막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 너무 느려 진짜.
살 빠졌냐? 어?
<laughs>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느려요, 오빠?
가서, 가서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벌려갖고 왔어야 돼요.
어.
이렇게 털어서.
어, 털고.
어, 그래야지 섞이지.
그쵸.
먹음직스럽네, 풀인데도.
그렇죠. 이게 풀이 이제 바스락바스락 그럴 때마다 구수한 향이 나죠?
예.
네, 아시죠?
갖고.
네, 많이 많이.
콩가루
오, 콩가루도 넣어요?
아, 콩가루 가서.
이건 먹어도 되는 거야.
그렇지.
먹어도 되고
응.
와, 고소하다. 그리고 그, 그, 이것도 넣어야 돼.
그리고 이건 뭘까?
자, 이것도 써.
이건 뭐예요?
조사료.
조.
아, 조.
조는 이제 무슨 조자를 쓰는 건지 아세요?
알죠? 맛있을 조.
아! 맛있을 조자도 있어요?
<laughs> 맛있을 조.
야. 그래서 이거, 이거 이제 물로 해서 하면 이게 버무려 질래나? 그렇지, 물.
네, 물을 좀 자작하게 재워놔야죠. 네, 이렇게 하고 제가 물을 잠글 테니까 철 오빠는 불을 지펴주세요.
어. 이 지금, 야, 물이 지금요.
어,
지, 되게, 어휴, 따뜻해요.
어, 뜨뜻해, 뜨뜻해. <laughs> 뜨뜻해, 뜨뜻해.
바로. 그러니까 이게 뜨거운 물이 들어가야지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 시간 막내도 슬슬 일할 채비를 하는데요.
드디어 여러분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아니 근데 똥을 이거 어떻게 치워야 되는 거지? 내가 살다 살다 속 변을 다 치우고 나야 돼. 아, 이거 얼마나 싸놓은 거야? 어? 어, 큰일 거예요. 어, 냄새, 어, 냄새. 으. 아, 진짜 많이 싸놨다. 아. 와, 진짜 크다. 와. 어! 아, 어떡해!
아이고, 이걸 어쩌나?
아, 이거 어떡해요, 진짜. 이거 쉬운 게 아니네. 아. 저? 와. 아, 진짜 무겁다.
아. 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엄청 무거워요, 엄청. 아, 네가 그렇게 어, 지푸라기를 많이 먹으니까 많이 싸지. 어? 아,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무슨 고생이니? 내 설마 니네 막 어, 내 등 뒤에서 막 싸고 이러는 거 아니지? 어? 힘들다. 봐봐, 북산아. 이거 봐봐. 이거 다 네 똥이야, 똥. 어?
막내가 한바탕 시련에 빠진 걸 아는지 모르는지 병철과 보원남매는 북산이 먹일 영양만점 여물을 정성 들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오. 오.
김이 모락모락 안 그래도 깨끗하게 속 비우고 허기져 있을
아버님 혹시 이거 신문 뜯으면 안
밥을 먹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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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북산이 잘 먹겠네요.
자.
지금 얘가 간식을 좀 먹이는 거니까 이게 지금 간식을 좀,
국물은 뜨거우니까 지푸라기만 조금.
아, 지푸라기라 그러면 여물이라 그러세요.
예. 여물 여물.
네.
그렇죠. 지푸라기 말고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죽. 이렇게 해서 드디어 북산아, 네 밥 완성됐다.
이거 내가, 내가 들고 이거 가져오세요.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이러고 자, 여기다.
자, 이렇게 자,
아, 그거는 거기다 놓고 가시죠, 가시죠.
일단 조금 먹여보고. 먹자. 야, 야, 뭐 아니,
맛있는 밥. 아니, 오빠 이거 봐요. 나 다 치웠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여태까지 뭐 했어? 똥도 안 치우고.
아니, 다 치웠는데 얘가 이거 방금 산 거예요.
아니, 여태 놀았네.
아,
아니, 그나저나 수빈아, 내 동생 왜 이렇게 됐어? 내 동생 왜 이렇게 됐어?
언니가 한번 치워봐.
아니, 그 이뻤던 동생 어디 간 거야?
이야,
아,
와, 북산이 밥 먹는다.
야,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조심해야 돼.
잘 먹네.
어, 밥 먹을 때 진짜.
어, 밥 먹을 때 하나야 얘들. 야, 근데 야, 등 봐, 등 봐. 얼마나 큰지 알아?
등발이 딱 내 스타일이야.
와,
이렇게 다
등발이 내 스타일이야.
북산아, 어떻게 밥이 맛있어?
말 시키지 말래.
맛있대, 맛있대 지금.
어, 말 시키지 마. 와, 진짜 바닥까지 긁어 먹는다. 어, 진짜 맛있나 봐.
야, 진짜 맛있는 거. 어디, 뭐야?
야, 야, 그건 먹지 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그건 먹지 말고. <laughs>
어찌나 식성이 좋은지 여물 한 통을 개눈 감추듯 뚝딱 비우고 운동에 나선 북산이. 무거운 타이어에 병철 오라버니까지 싣고 동네 한 바퀴 거뜬합니다. 수빈까지 합세해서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질 않고 삼남매 덕분에 오늘 북산이 운동 제대로 하네요. 그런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겠죠? 올가을 씨름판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길 기대할게요.